박예원. 이 자리에 일어선 사랑하는 성도 박예원 학생, 여러분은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유아 때부터 교인이 되었고 언약의 허락에 대해서 후사가 되어 그 부모의 엄중한 맹세로 하나님께 바친 바 되었는데, 이제는 스스로 자기 유업에 관한 책임과 특권을 부담할 자가 되기를 원하므로 당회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성찬에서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을 문답한 결과 만족할 만한 신앙을 고백하였으므로 이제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서 엄중히 서약하기로 하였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약하실 때 박예원 학생은 예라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묻겠습니다. 박예원 학생은 유아 때 부모님들이 대신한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박예원 학생이 장성하여 그 고백과 서약을 박예원 학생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킬 것을 확실히 서약하십니까?
네.
박예원 학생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정죄를 받아 마땅하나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에 이른 소망의 사람이 된 것을 분명히 인정하십니까?
네.
박예원 학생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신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다만 예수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쫓고 그만 의지하기로 확실히 서약하십니까?
네.
박예원 학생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할 뿐만 아니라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박예원 학생은 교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옳게 행하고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며 교회의 화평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데 힘쓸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스러운 권속들에게 은혜를 주사 어렸을 때 그 어버이의 신앙 고백과 서원을 계승하여 저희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삼게 하시며 저희 자신의 소원으로 삼을 수 있게 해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이들이 하나님의 영화로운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 신앙을 보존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큰 영광을 위하여 거룩하신 서원대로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아세례식, 유아세례에 대한 유아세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신 아이들은, 부모님들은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엄지안, 신지아, 표예슬, 저희 교회 새 아이가 두 달 간격으로 태어났는데요. 정말 감사하죠. 저희 교회에서 유아 세례를 하는 것 자체가 감격입니다. 자, 네. 이제 모든 분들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예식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것이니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인증입니다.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받는 특권이 있었던 것처럼 복음의 은혜 아래 있는 성도의 자손에게는 이 예식을 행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국 백성에게 명하사 세례를 받으라고 하셨고 유아들을 축복하사 천국의 백성은 이와 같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허락은 성도와 그 집안에 미친다 하였고 사도들도 이와 같이 집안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원리의 요령은 우리 교회의 신경과 대소연리 문답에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책들은 부모가 해야 할 직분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친히 그 자녀와 함께 기도하며 그 어린이에게 충성과 겸손한 신앙생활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힘써 주의 성품과 훈계 안에서 자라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서약을 할 겁니다. 여러분의 서약을 하실 때 부모님 되신 분들께서 큰 소리로 예라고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교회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성도의 가정에 귀한 자녀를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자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세례받은 유아 위에 하나님의 복과 보호하심이 항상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서 사랑과 칭찬받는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믿음 안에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세례에 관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선옥녀, 선옥녀, 잠깐 일어서시면 됩니다. 나이가 드셔서 귀가 잘 안 들리시는 관계로, 네, 옆에서 이야기해 주세요. 일어서시라고. 네, 앉아 계셔도 돼요. 앉아, 그냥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다리가 불편하시니까. 지용기, 지용기 성도님, 네. 네, 힘드시면 앉아 계시면 돼요. 자, 세례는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접붙임하고 합하는 표요 인치는 것입니다. 당회는 세례를 받고 교회에 입교하기를 원하는 이들이 은혜 받는 일에 대한 경력과 믿음이 세례받기에 적합하다고 보아서 세례 교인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모든 교우들은 세례받는 이들을 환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례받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의 법도를 지키고 섬기는 일을 귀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도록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당회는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 하신 주님의 명령대로 세례를 베풀고자 하오니 세례받은 이들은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지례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하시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경륜으로 오늘 이 형제 자매들에게 세례를 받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증인으로서 충성되게 하시고 교회의 덕을 세우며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역경을 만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유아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안이부터 의자를 좀 놔주시겠습니까? 의자를 세 개. 김희경 집사님, 의자 세 개 한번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모님들은 네, 자리에 앉으시고 한 분씩 나오셔서 아이들 안고 자리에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분은 앉으시고 한 분은 서 계시고, 네, 다 나오세요. 지안이, 지아, 예슬이 한꺼번에 다 나오세요.
음.
예,
<laughs> 귀여워.
기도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엄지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신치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표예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부모님들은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선옥녀 지영기 성도님 나오십시오. 네, 두 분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선옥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지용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일어서서 자리에 들어가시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은 자리에 들어가십시오. 네. 네, 공포하겠습니다. 입교자와 아, 세례를 받으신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들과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입교자가 유아 세례자가 세례자가 되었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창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네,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들 나오셔서 준비해 주셨습니다.